네. 최근에 음, 네, 엠피한강도 그렇죠. 최근에 좋죠. 네. 어, 아, 추리 강세 종목인데 그렇죠. 십이월 일일 날 말씀드렸는데 어휴, 뭐, 이야, 뜬금없이 이틀 만에 어휴, 삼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네요. 이야, 이 뭐야? 근데 완전 꼭지에서 제가 또 말씀드렸다. 이건 뭐 아니면, 예, 그쵸. 신고가를 찍고 뭐 아니면 도다. 예, 바로 상한가 갔다가 바로 하, 또 하한가 갔네. 예, 여기 지금 천육백 원짜리가 중요한데 여기를 이탈해버렸네. 근데 또 뭐 반등하고 막 하네요. 예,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 예. 엠피한강 뭐 좋, 야, 그러니까 요 무지경지, 예, 그러니까 천칠백 원짜리가 중요했는데 다시 바닥을 찍고 또 반등하는 형태, 형국입니다. 네. 네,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고 있네요. 네. 음. 어, 이것도 이름, 그림이 이쁘죠? 네. 케이엠에이, 아니, 아니, 광진원텍. 광진원텍 또 추리의 강세 종목이죠. 아우, 여러분. 아, 네. 추리의 강세 종목입니다. 네. 삼천 원 할 때 말씀드렸다. 언제죠? 시월 달에도 말씀드렸고, 십일월 달, 네, 십일월 달, 지난달에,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삼천이백 원 할 때 말씀드렸다. 네. 어우, 이게 오천삼백 원까지 찍었네. 예, 여러분, 왜 이거, <laughs> 아우, 이거 왜 이, 광진원텍 언급을 안 해주세요. 네, 계속 지금 제가 십일월 달부터 세 번 말씀드렸잖아요. 십이월 달에, 십이월 일일에도 말씀드렸네. 네, 삼천오백 원짜리가 중요하다. 어휴, 그냥 바로 그냥 십오 퍼센트 상승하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갔네, 상한가? 네. 네, 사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네, 사십오 퍼센트. 뭐 여기 뭐 시월 달, 십일월 달부터 하면은 뭐 오십 퍼센트 상승했네. 네, 한 달도 안 돼서. 여러분, 광진원텍 왜 이거 놓치셨어요? 아우. <laughs> 여기 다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지금 오월 달부터, 네, 오, 육, 칠, 팔, 구, 십, 네, 육 개월간 에너지를 모았다. 바닥권에서 이 육 개월의 에너지로 지금 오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네. 아닌가요? 네, 광진원텍, 네, 대단하네요. 네. 한국토지신탁도 추리 강세 종목이죠. 지금 바닥권입니다. 바닥권. 네, 그렇죠? 네, 지금 보세요. 네, 지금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 지금 하락의 에너지 지금 바닷속에 있다가 지금, 네, 지금서 이제 육 개월 올라왔어요. 네, 한국토지신탁도 관심 있게 보세요, 여러분. 아닌가요? 네. 음, 한미사이언스도 추리 강세 종목이죠. 네, 지금, 네, 어휴, 구만 원까지 찍었었네. 네. 아, 네. 내 맘대로 강세 종목에서 뭐 궁금하신 종목 없으신가요? 네. 조, 어우, 좋아요 수 열여덟 개. 네, 열여덟 분이 뭐 이 지금 주말밤, 네, 자정이 다 돼가는 시각, 네, 방송을, 예, 들락날락거리면서, 네, 누-, 눌러주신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뭐라고 했어요? 데리라콩님한테 악담을 했어요? 누가요?
음, 누가 어떤, 어떤 사람이 아, 악다운해서 욕했나요? 욕하면은 저기, 예, 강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스케이도, 에스케이도 지금 강세 종목이죠. 이 큰 종목이, 네, 지금 또 바닥권에서 또 의심 신호를 주고 있어요. 에스케이도 주가 흐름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죠? 계속 지금 지난주, 이번 주 계속 신호를 주고 있죠. 네, 이백칠십억, 이백칠십억. <laughs> 네. 음. 현대오토에버도 지금 추세 좋죠. 아유, 레전드입니다. 예. 제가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했는데 지금 십만 원 찍었어요. 네. 신고, 예, 신고가 찍었습니다. 네. 백 퍼센트 상승했네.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츌이의 내 맘대로 강세 뭐 괜찮지 않나요? 네. 공부해보세요. 네. 지금 뉴, 엔이더블유, 뉴, 엔이더블유, 뉴도, 네, 지금 바닥권에서 다시, 네, 지금 의심신호 주고 있죠. 네. 하츠도 추리, 금요일날 강세 종목입니다. 그리고, 그렇죠. 네, 십일월 오일, 네. 한 달여 만에 지금, 네, 이십 퍼센트 상승했어요. 네, 그렇죠? 네, 또 지금 신호를 줬습니다. 네, 지금 오십, 오십이 주 신고가로 갑니다. 네. 하츠, 네, 뭐, 네, 좋네요. 좋죠? 네. 아이마카, 아, 아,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마켓 코리아도 바닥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팔천오백 원. 예, 요 자리 이탈 없으면, 예, 예, 지금은 바닥이다. 네. 이게 지금, 네. 아이, 야, 금요일날 뭐야? 칠 퍼센트, 오유, 팔 퍼센트 상승 장대 양봉이 나왔네요. 네, 여러분 잘 보시라. 이거 바닥 속에 있다가 지금 이제, 지금서 이제 육주로 나오고 있다. 네, 여러분. 네, 아이마켓 코리아도 관심 있게 보세요. 네. 아이마켓 코리아는 이 연말 배당주로도 제가 단톡방에다 말씀드렸는데, 네, 그렇죠? 네, 아, 제가 지난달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우, 그때 배당 노리고 계속 모으셨으면은, 네, 지금, 네, 십 퍼센트 상, 주가도 십 퍼센트 상승하고 지금 배당도, 네, 잘 공부해 보시라. 네. 하... 네. 야, 케이엠에이치는, 야, 상한가 가네, 금요일날. <laughs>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죠. 이 무지개 상승하는 종목은 끝까지 먹어야 된다. 네, 이 무지개 에너지가, 예, 끝날 때까지, 끝까지 먹어야 된다. 예, 막 상한가 갔다 하한가 갔다 지랄 발광을 해도 끝까지 버티시고 버티셔서, 네, 이거는 무지개 끝 종목은 끝까지 먹어야 된다. 그리고 케이엠에이치는 예, 완전 레전드 종목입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나요? 보이, 보이시나요? 예, 완전 무지개 상승을 할 때 초입에서 제가 구천오백 원 할 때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구천오백 원 하던 주식이 지금 삼만 육천 원 찍었어요. 네, 계속 말씀드렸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일곱 번 말씀드렸다. 네.
사라. 네, 집 팔고 땅 파고. 네. <laughs> 농담이고요. 네. 아무튼 야, 대단하네요. 네. KMH 뭐하는 회사예요? 네, 대단합니다. 네. 구천오백 원대 말씀드렸는데, 네. 삼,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죠. 네. 그리고 그랬는데도 또 밀렸다가 이전에 신호를 줬던 이만 천 원짜리에서 또 반등을 하면서 상한가로 갔습니다. 또 금요일날 대단, 대단하네요. 네. 음. 자, 네, 다, 다 주무시러 가셨나요? 저 혼자 떠드는 방송인가요? 네. 네. 뭐 우리 인생 주식이 될 수 있는 그런 주, 어, 종목이 없, 종목, 인생 주식 발굴, 네, 해볼 만한 종목이 없나요, 여러분? 다 주무시러 가셨어요? 네. 엘지상사도 여러분, 아우, 야, 엘지상사는 츌이의 강세 종목이죠. 구월달에 한번 의, 바닥권에서 의심 신호를 한번 줘서 제가 한번 체크해 드렸고, 그때도 만 오천 원짜리가 중요하다. 네, 주가 흐름을 한번 다시 볼까요? 네, 이거죠. 만 오천 원짜리가 중요하다. 큰 이탈 없이 여기서 야금야금 계속 버티면서, 예, 그러면 에너지를 더 모은 형국이거든요. 여기서 뭐 바로 상승하면은, 어, 뭐 상승하는 뭐 소설을 써보긴 했지만, 예, 아무튼 만 오천 원짜리를 이탈 없이 야금야금 버티면서, 네, 구월달에 신호를 줬는데 시월, 십일월 두 달간 또 에너지를 모은 형국이 됐어요. 그 이 두 달간 또 에너지를 모은 형국으로, 네, 아름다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무지개 상승. 네, 그렇죠? 이야, 만 육천 원 할 때 말씀드렸는데, 이야. 오, 이만 칠천 원 찍었네. 네. 뭐 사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네. 네. 그러니까요. 두 번이나 더 체크해드렸다. 네, 금요일날은 오유 뭐야, 이십, 이 큰 종목이 이십이 퍼센트까지 찍었네요. 상한가 같네. 야, 코스피 종목이죠. 네, 코스피 이백 종목입니다. 네, 엘지상사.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네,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만, 네, 츌이의 강세 종목으로, 내 맘대로 강세 종목으로 코스피 이백 종목이, 예, 그죠? 코스피, 코스피 이백 종목이 체크가 될 때는, 예, 적금 깰 준비하시라. 네. <laughs> 농담이고요. 예. 아, 좀 주의 깊게 보시라. 네. 예, 지금 이 큰 종목이 지금 사십 퍼센트 넘게 상승, 예, 사십 퍼센트는 오십 퍼센트, 네, 오십 퍼센트 찍었네. 오십 퍼센트. 그렇죠? 네. 여러분, 네. 네. 예, 코스피 종목은 주봉을 봐야 됩니다. 그렇죠? 다 말씀드렸다. 네. 다 이 지금 이 추세인데 요, 이 추세를 이기는, 예, 그렇죠? 만 팔천 원 돌파하는 이, 이 형국이 지금 십일월 달부터 나왔잖아요. 그래서 십일월 달에 제가 계속 십일월, 십일월 십일, 십일월 이십오일 계속 체크해 드렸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엘지상사는 지금, 예, 고점 웅덩이 터치를 했습니다. 지금 단기 흐름상. 그렇죠? 그렇지만 지금 이 목숨줄이, 어, 좋은 그림에서는 지금 이제 하락의 기운이 큰데, 좋은 그림에서는 지금 이만 삼천 원, 예, 밀리는 형국이죠. 이만, 예, 이만 삼천 원 반등이 중요한데, 네, 여기서 밀리면은, 예, 여기서 밀리면은 이만 이천 원까지 내려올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좋은 그림은 여기서 반등을 해서 또 에너지를 모으고 상승하는 흐름이 좋은 그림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근데 뭐 아무튼 추세가 좋기 때문에, 네, 지금 일봉상 지금 무지개 뜨고 무지개 상승 중이에요. 네. 주봉도 지금 추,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추세를 돌리고 바닥권에서 지금 무지개 뜨려고 한, 하고 있는데, 네. 엘지상사, 네. 잘 주가 흐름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닌가요? 음? 써니써니님 뭐를 따로 다시 봐요? 뭐가 죄송하세요? 네. 써니써니님? 네. 집에 가셨나요? 네. 지금 자정이 다 돼가는 시각 다들 주무시러 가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 날마다 오는 방송이 아닌데 이럴 때, 이럴 때 물어보셔야 되는데, 네. 아닌가요? 그건 네 생각이고. 야, 오늘 밤에 눈 와요? 어, 오늘 밤에 눈 오나 봅니다, 여러분. 네. 음. 어, 엘지상사도 좋죠. 네. 어휴, 그러니까 <laughs> 제가 스펙주, 여러분, 스펙주, 음, <laughs> 스펙주는 이천 원에서 노는 종목이죠. 근데 뜬금없는 스펙주를 강세 종목으로 말씀드렸었습니다. 언제죠? 네. 십일월 이십사일 날. 예. 교보 팔 호 스펙. 예. <laughs> 이게 원래 이천 원짜리에서 그냥 왔다리 갔다는 주식인데 뜬금없이 지금, 네, 이천이백 원까지, 이천삼백 원까지 지금 돌파하는 이 양봉을 보고 의심스럽다 하고 제가 십일월 이십사일 날 강세 종목으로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래서 이천이백 원짜리가 중요하다. 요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뭔가 주가 흐름을 보여준다면 상승의 확률이 높다 했더니 금요일날 뭐야? <laughs> 윗꼬리. 어, 윗꼬리 이천구백 원은 오천 원까지 찍었, 예, 삼천 원까지 찍었었네. 네, 요. 네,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했습니다. <laughs> 뭐, 뭐 좋은 소식 있어요? 이야, 뜬금없네. 아무튼, 네, 신호적으로, 아무튼 제가, 저는 신호적으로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 현대 미포조선도 좋아요. 예, 이런 추세로 간다. 네. 현대 미포조선도 지금 보니까 바닥이네. 삼만 오천 원 할 때 말씀드렸다. 지금 뭐 오만 천 원, 야, 신고가 오십이 주 신고가 찍고 있네. 계속 상승이 몇 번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말씀드렸다.
네, 끝. 코스, 코스피 이백 종목이죠. 제가 말씀드리죠. 네, 츌이의 내 맘대로 강세 종목에서 코스피 이백 종목이 체크가 될 때는 주의 깊게 보시라. 네, 지금, 네, 지금 은행, 은행 이십 년치 이자가 나왔습니다. 삼십 퍼센트 상승했죠. 네. 네, 은행 이십 년치 이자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네, 두 달, 한 달도 안 돼서, 한 달, 한 달 만에, 네. 대단하죠. 네. 추세 좋습니다. 네. 한화생명도 괜찮습니다. 지금. 네. 다 말씀드렸다. 음, 녹십자셀도, 야, 그러니까요. 녹십자셀도 십일월 구일날 강세 종목입니다. 네, 그쵸? 오만 칠천 원 할 때, 오만 팔천 원 할 때 말씀드렸는데, 어우, 신고가 찍네. 팔만 구천 원까지 찍었어요. 네, 녹십자랩셀, 녹십자랩셀. 네. 그리고 또 금요일날 또 강세 종목이에요. 네, 또 체크해드렸죠? 이거는 이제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고수의 영향입니다. 급등 아니면 급락입니다. 그래서 칠만 팔천 원짜리가 칼같이, 에, 칼같이 분봉으로 볼까요? 분봉의 상승의 흐름은, 예, 팔만 원이다. 팔만 원. 팔만 원 이탈하면 일단 잘하고 봐야 됩니다. 이게 육만 오천 원까지 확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왜? 지금 고점권은, 예, 웅덩이 터치를 했기 때문에 하락의 기운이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무지개 에너지가 좋죠. 상승 에너지가 좋죠. 네, 지금 바닥, 바다에, 바다에 지금 일, 예, 몇 개월 동안 바다 속에 있다가 지금, 네, 육지로 올라오더니 지금 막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네, 끝. 네, 역시 잘했어요. 네, 대단하네요. 어, 뭐 나이백도 다 말씀드렸다. 나이백도 어제 말씀드렸죠. 음, 아우, 키네마스터. <laughs> 키네마스터도 여러분, 아, 네. 여러분, 여러분, 지금 몇 분 보고 계신 거예요? 다 집에 가셨나요? 네. 좋아요 수 열아홉 개, 열아홉 개, 네. 열아홉 분이 들락날락거리면서 눌러주신 것 같은데, 네. 츌이의 내 맘대로 강세 종목 괜찮지 않나요? 네. 뭐, 잘 공부해 보세요. 네. 이상한 종목 하지 마시고, 네. 십일월 이십육일 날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에요. 만 이천 원. 네. 만 이천 원 할 때 말씀드렸다. 종가 만 이천 원 할 때. <laughs> 이만 구천 원, 삼만 원 찍었어요. 백 퍼센트 상승했네. 키네마스터. 오, 노란 딱지 붙었네. 네. 뭐 좋은 소식 있어요? 네. 이거 다 말씀드려요. 요 무지개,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무지개 지분보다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급등전 매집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여기 급등했네. 백 퍼센트 급등했네. 아, 이게 이런 게 인생 주식인데 왜 이런 걸 놓치세요, 여러분. 네. 이, 아, 아쉽습니다, 여러분. 네. 츌이의 내 맘대로 강세 종목 괜찮지 않나요? 네. 네, 이런 거 공부하세요. 네. 지금, 지금 <laughs> 십일월 이십칠일 날 제가 <laughs> 만 이천 원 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네. 지금 삼만 원 찍었네. 삼만 원. 네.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일주일 내내 상승했네. 일주일 동안 백 퍼센트 상승했어요. 네. 뭐야, 사면상 왔어요? 여기도 연, 사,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사면상 왔네. 어. 키네마스터. <laughs> 에, 네. 그쵸? 네, 여러분. 에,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츌이의 내 맘대로 강세 종목. 네, 지금 다 커뮤니티 게시판에다가 유튜브 츌이주식 채널 커뮤니티에다 매일 올려드리고 있죠. 주가 흐름을 공부해 보시라. 네.